자, 부등식, 어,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어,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 A, B, C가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두었는데, 어, 그때 대소관계를 한번 따져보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이게 엠엔은 자연수잖아. 자연수인데 이쪽이, 이쪽이, 음, 자연수에다가 양수승을 하면 당연히 일보다 크죠. 근데 자연수에다가 음수승을 하면 역수 형태가 되니까 일보다 작아. 자연수에다가 양수 형태가 돼야 일보다 큰 거니까 얘가 양수다 이거야. 얘도 엔 마이너스 팔도 얘도 양수가 됩니다. 그쵸? 어, n은 오보다 크고 m은 뭐 팔보다 큰 수가 일단 되는데, 되는데 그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라는 것과 삼이라는 거 있을 때 이쪽에다가 양쪽에다가 양수승을 어, 거듭 제곱하는 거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당연히 여기 일 승 일 승 하는 것도 바뀌지 않고 이 승 이 승, 삼 승 삼 승, 그리고 근호, 어, 양수기만 하면 이분의 일 승 이분의 일 승에도 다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지만 음수승을 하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 승 마이너스 일 승 하면 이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경우야. 그러니까 양수승만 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아. 이거 양수 양수인데 지금 에이비씨를 보니까 m의 엔 마이너스 팔 승분의 일, n의 엔 마이너스 오 승분의 일이 있는데 이거 지금, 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지금, 어, 엔 마이너스 오분의 일 하고 엔 마이너스 팔분의 일, 얘도 양수고요. 얘도 양수고 전체적으로 양수니까 이거를 다 씌우면, 다 씌우면 지금 일 요렇게 m의 엔 마이너스 오 승, 그 다음에 n의 엔 마이너스 팔 승 이렇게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뭘 씌운다? 얘를 씌우자. 얘를 씌우면 얘는 그냥 일이 됩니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승을 하든 영 승을 하든 제곱을 하든 뭘, 뭘, 각, 각종 뭐 해도 일이잖아. 근데 여기다가는, 여기다가는 지금 뭐를 하는 거야? 지금 엔 마이너스 오분의 일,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을 씌우면 요렇게 요렇게 지워지고 뭐가 되냐면 m에 m 빼기 팔분의 일 이렇게 나옵니다. 그게 요, 요 모양이거든. 어, 이게 나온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쪽에는 마찬가지로 여기 엔 마이너스 오분의 일, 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을 하게 되면, 어, 이렇게 지워지고 n에 n 빼기 오승분의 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부등호만 바뀌지 않는다. 왜? 전체적으로 양수의 거듭 제곱을 했기 때문에 어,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래서 자, 얘도 일보다 크고 얘도 일보다 큽니다. 현재 일보다 큰데, 자, A랑 B랑 대소관계를 먼저 따져보면 이 수는 지금 일보다 큰 수인데 지금 얘랑 얘랑은 똑같으니까 요거과 요거를 대소 비교하면 되겠지. 그런데 이 수와 이 수는 어떻게 된 거야? 여기다 전체다가 마이너스 일 승을 한 거니까 서로 역수관계야. 역수관계인데 얘가 일보다 크대. 얘가 일보다 큰 거고 얘는 일보다 작다는 약, 작, 일보다 작은 양수라고. 그럼 당연히 어, 이거는 뭐 똑같은 거니까 얘는 일보다 큰 수, 일보다 작은 수. 누가 더 커? 자, B보다는 A가 더 큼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A랑 C랑 똑같은 게 있죠. 어, A랑 C랑 여기랑 똑같은데, 자, 얘랑 얘랑 비교를 해보니까 지금 요거가 서로 지금 서로 부호가 반대 있잖아. 그치? 그럼 얘랑 얘랑 서로 역수관계라고. 근데 얘도 일보다 크다 그랬어. 얘가 일보다 크니까 얘는 일보다 작은 수야. 그러니까 어, C보다는 A가 더 크죠. 그 이제 B하고 C만 비교를 하면 되는데, B하고 C를 자세히 보면 이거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일 승한 게 요거고, 요거 전체에다 마이너스 일 승한 게 이거니까 전체에 마이너스 일 승을 한 게 요거래. 음, 다시 말하면 어, 이거를 뒤집으면 마이너스 일 승을 하면 얘랑 똑같아진다고. 역수관계다. 즉 B하고 C를 곱하면 일이라는 얘기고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어, 일보다 큰 수, 둘 중에 하나는 일보다 작은 수야. 그렇지. 음, 일보다 큰 수, 일보다 작은 수. 자, 그런데 어, 여기 자세히 보면 이 B라는 게 일보다 큰지 작은지 좀 확인을 해보려니까 사실은 요거 나누기 요거다. 어? 이, 이게, 요, 요게, 이게, 이게 위에 들어가고 이게 사실 나누는 거잖아. 마이너스 승을 밑에 나누는 거니까 이거 나누기 이거 나누, 이걸 나누기 이거 나누면 이쪽이 더 큰 수니까 얘는 일보다 큰 수예요. 어? 그리고 이 C는 이거 나누기 이거니까 이거 나누기 이거기 때문에 얘는 일보다 작은 수예요. 어, 그래서 B가 더 크네. B하고 C를 비교하면 B가 더. 이런 식으로 어, A가 가장 크고 그 다음 B가 크고 그 다음 C가 돼서 답은 일 번이 되겠네.